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체오입니다. 오늘 가져온 모드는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시라누이 스킨을 한번 적용을 시켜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적용을 해볼게요. 우선 영상 하단에다가 총 6개의 링크를 걸어 드릴 거고요. 그 링크를 다 이렇게 순서대로 접속을 해주세요. <coughs> 접속을 하셨으면 이제 여기 첫 번째 페이지인 이 시라누이 마이라고 써있는 이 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버튼 누르고 여기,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다운로드 버튼 눌러가지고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 다음으로 이 AddonPeds라는 사이트에서는 여기 다운로드 버튼 누르고, 그리고 또 역시 한 번 더 다운로드 버튼 눌러가지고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고, 다음으로 이 ScriptHookV라는 사이트에서는 여기 다운로드 버튼 여기 있죠? 이거 눌러가지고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고, 다음으로 여기 Script Release라는 페이지에서는 여기 scripthookv.net.zip이라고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눌러가지고 파일 다운받으시면 되고, 다음으로 이 OpenIV라는 페이지에서는 여기 다운로드 나오고 있죠. 여기 이거 눌러가지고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기 Native UI 이 블로그에서는 여기 첨부 파일 있죠? 이거 받아가지고 압축을 풀어주세요. 네, 그렇게 다 파일을 다 다운받고 다 압축을 풀어주시면 이렇게 총 6개의 파일 및 폴더들이 생길 건데요. 우선 이거는 한쪽에 놔두고 이제 GTA5가 설치된 경로로 들어가 주세요. 현재 이 경로는 스팀 버전 기준의 GTA5 경로고요. 락스타 버전 사용자분들은 댓글을 통해 알려달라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간단하게 네이버 검색으로 바로바로 나오니까 그렇게 찾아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 스팀 버전 이거 경로를 못 찾겠다 하신 분들이 있으시는데, 그럴 때는 이렇게 스팀 메인 오버레이 이거 키시고, 그 다음에 GTA5 우클릭을 하시고 속성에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로컬 파일, 그 다음에 로컬 콘텐츠 폴더 보기 누르시면 이렇게 경로가 바로 뜹니다. 이렇게 쉽죠? 네, 이렇게 경로를 찾으셔도 됩니다. 아니면 그냥 이 경로 그냥 따라 들어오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GTA5가 설치된 경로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MODS, mods라는 폴더와 SCRIPTS, scripts라는 폴더 총 두 개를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업데이트라는 폴더와 x64라는 폴더, common.ipf라는 파일, 그리고 이제 x64a.ipf, e, g, i, v, w 이렇게 총 9개의 폴더 및 파일들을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 방금 만들어뒀던 mods라는 폴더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이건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해주셨으면 이제 이거 한쪽에 두고 다운받은 폴더 중에 다운받은 파일 중에 이 ScriptHookV라고 폴더가 있습니다. 여기서 bin이라는 폴더를 한 번 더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dinput8.dll 이라는 파일과 scripthookv.dll 이라는 파일 총 두 개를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 GTA5가 설치된 메인 폴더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이 방금 만들어뒀던 폴더에 넣는 게 아니라 이 메인 폴더에다가 넣는다는 점 한번 유의를 해주세요. 또 이제 다운받은 폴더 중에 이 scripthookv.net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 텍스트 문서 두 개를 제외하고 나머지 세 개의 파일만 복사를 하셔가지고 방금 전과 같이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GTA5가 설치된 메인 폴더에다가 그러시고 이제 이 native ui.dll이라고 아까 블로그에서 받은 거 있죠? 이거를 우리가 방금 만들어뒀던 이 스크립트라는 폴더 있죠? 여기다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또 다운받은 것 중에 이 AddonPeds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선은 이 스크립트 폴더 안에 있는 이 ped selector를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것도 방금 만들어뒀던 이 스크립트라는 폴더, GTA5 메인 폴더에서 있는 이 스크립트라는 폴더 방금 만들었죠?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해주시고 이제 이 다시 AddonPeds라는 폴더에서 여기 AddonPeds editor라는 파일과 AddonPed verse라고 파일이 있습니다. 이 두 개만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 GTA5가 설치된 메인 폴더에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여기다가. 네, 이제 여기 AddonPeds라는 폴더에서 이 DLC pack이라는 폴더 한 개 더 있는데 여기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이 AddonPeds라는 폴더를 복사를 해주세요. 복사를 하시고 이제 GTA5가 설치된 폴더에서 이 제가 불러드리는 경로로 들어가 주세요. MODS, 그 다음에 업데이트, x64, DLC pack 여기까지 들어와 주신 다음에 이 방금 복사했던 이 AddonPeds라는 폴더를 이 방금 제가 불러드린 경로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끄셔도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README라고 파일이 있을 건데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HTML 문서 파일이 뜰 텐데요. 여기서 이제 3번 탭 installation 보시면 이제 여기 코드가 있습니다. 이 코드를 복사를 해주세요. 복사를 하시고 이제 이건 꺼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제 이 OpenIV라는 모드 설치 프로그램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penIV라는 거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OpenIV를 일단 실행시켜 주신 뒤에 Continue, I accept 이거 눌러주시고 continue, 그 다음에 이거를 체크해주세요. 그 다음에 continue. 예. 지금 저는 이렇게 빠르게 설치가 되는데, 제가 옛날에 한번 깔았다 지워서 그래요. 그래서 백업 파일이 있어가지고 빠르게 설치되는 거고, 처음 설치하신 분들은 길면은 한 2, 3분 정도 걸릴 거예요. 그 점 감안하셔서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깔려라, 깔려. 이렇게 아이콘 떴죠? 근데 이렇게 다 깔렸으면 close를 눌러주시고요. 그럼 자동적으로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리는 GTA5 PC 버전이기 때문에 GTA Grand Theft Auto V 윈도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다 GTA5가 설치된 경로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요. 일단 이 browse를 눌러주시고 차근차근 가볼게요. GTA5가 설치된 경로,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x86, 스팀, 스팀 Apps, Common, GTA5 이 경로가 되겠습니다. 네, 폴더 선택해 주시고 Continue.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옛날에 깔았다 지워가지고 백업 파일이 남아있어서 뜨는 거예요. 다른 분들은 안 뜨실 거예요. Continue, Continue. 네, 이렇게 설치가 다 끝났고 이제 몇 가지 설정만 간단히 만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창이 떴으면 이거 있죠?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아마 이렇게 다 파란색으로 뜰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ASI 로더랑 OpenIV.asi 이 두 개를 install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Install 눌러주시고 이렇게 초록색 바탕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것으로 OpenIV 설치가 다 끝나게 됩니다. 네, 이렇게 OpenIV를 설치를 하셨다면 이제 OpenIV를 실행시켜 주세요. 실행을 시켜 주시고, 네, 실행이 됐으면 이제 제가 불러드리는 경로로 들어가 주세요. MODS, 그 다음에 update, update.ipf, 그 다음에 common, data 여기까지 들어와 주셨으면 이제 여기 XML 텍스트라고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dlc list.xml이라고 파일이 있는데요. 이거를 우클릭을 하시고 바탕 화면에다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복사를 클릭을 해줍시다. 그러고 나서 이제 메모장을 켜주세요. 메모장. 그리고 이 방금 복사해뒀던 이 DLC 리스트를 여기다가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코드가 뜹니다. 여기다 방금 복사한 코드를 붙여 넣을 건데요. 우선은 따라주세요. 여기 패치 여기다 두고 엔터 치고 스페이스바로 커서를 여기까지 맞춰주세요.
Path구나, path 맞나? 아니, 네, 여기다가 이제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코드를 이렇게 열이 맞게 이렇게 코드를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저장을 하세요. 전 이미 있으니까 저장을 안 할게요. 저장을 하셔야 돼요. 저장을 하시고 나서 이제 이 OpenIV에서 Edit Mode라는 버튼을 이렇게 한번 누르고, 그 다음에 이 방금 수정했던 코드가 들어갔던 이 파일을 여기다 이렇게 다시 드래그 해주시면 이제 1단계 끝났고요. 다시 이제 바깥으로 나오세요. 메인 폴더로, GTA5로. 이건 버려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불러드리는 경로로 다시 한번 들어가 주세요. MODS, update, x64, DLC pack, AddonPeds, 그 다음에 dac.ipf, peds.ipf 여기까지 들어와 주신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개 남은 이 폴더 있죠? 다운받은 거 메이 시라누이 V라고 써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세 가지 중에서 아무거나 골라서 넣으면 됩니다. 이게 각자 스타일이 있어요. 이 기모노는 기모노를 입은 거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건 기모노 버전, 그리고 이거는 Korean 스타일 버전, 이렇게 Korean 스타일. 그리고 여기는 SNK, 이건 무슨 버전이죠? 중국 버전인가? 아무튼 뭔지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말하면 시라누이도 뭔지 모르겠어요. 네, 저는 일단 Korean 스타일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가장 야하지도 않고 무난한 것 같아가지고 이걸 할게요. 자기가 원하는 거 이렇게 골라가지고 고르시면 이렇게 다 4개씩 있을 겁니다. 파일이. 이 사진 파일 빼고 이 4개의 파일을 이 제가 방금 들어온 경로가 있죠. 제가 불러드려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네, 혹시 드래그가 안 된다 하시면은 edit mode를 이렇게 꼭 키시고 드래그를 해주시면 파일이 잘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셨으면 이제 이거는 다 끄고 이제 GTA5가 설치된 경로로 다시 한번 들어가 주세요. 그러고 나서 이 AddonPeds Editor라고 방금 복사한 파일이 있었죠. 이거를 우클릭을 하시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주세요. 해주시고요. 네, 해주시고 이제 여기 Peds를 누르시고 New Ped를 눌러주세요. 그다음에 여기다가 model name을 메이, 대문자 M, 소문자 A, I, 메이를 마인가? 마이를 쳐주시고 여기다 이제 ped type을 female 여성, 그 다음에 I streamed를 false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add ped를 누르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rebuild를 한번 눌러주세요. 저는 이미 있으니까 안 누를게요. Rebuild 눌러주시고 이제 이건 끄시고 이제 GTA5를 켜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GTA5에 들어와 주셨으면 이제 L 버튼 있죠? L, 영어 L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ped selector가 뜰 겁니다. 이거 잠깐 설명을 할게요. L 버튼을 눌러서 반응을 안 한다 하시면은 이제 적용을 하실 때 이 Native UI랑 ped selector가 이 두 파일 중에 한 개가 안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L 버튼 눌러서 ped selector 이 메뉴가 안 뜬다 하시면 이 두 개의 파일이 정상적으로 들어갔는지 한번 영상을 다시 뒤로 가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이 두 개 들어가 있으면 파일이 뜹니다. 아니, 메뉴가 뜹니다. 이렇게 메뉴를 띄우시고 여기서 이제 add-on ped를 방향키 위아래로 조정을 하셔가지고 add-on ped에 탭을 놓고 그 다음에 엔터를 쳐주세요. 그러면 아래에 my가 있을 겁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이제 이렇게 적용이 잘 됐죠. 이렇게 잘 뜹니다. 시라누이가 솔직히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뭐 검색을 해보니까 <laughs> 네, 그런 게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뛰는 모션까지 잘 해놨네요. 이거를 네, 이 Korean style 말고도 다른 버전도 있으니까 그냥 동일하게 파일을 옮기고 그다음에 my라고 써주시면 다 적용이 되니까 한번 시도를 다른 것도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찍도록 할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적용에 성공을 하셨다면 댓글에다가 뭐 적용 성공했어요, 감사합니다, 그런 거 한마디씩 적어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될 것 같네요. 네, 거기까지 체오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